Welcome! Time has no meaning here. Your pain will be endless.
Nearly end. I'm faster. I'm not the only hunter.
How exciting. Duplicate the dash. A special battle just for me. Time atrophy. Start fight now. Time to fight now. Reconstructing early. The stink of battle fills the air.
Everlasting fire!
안녕하세요, 스테로이드입니다. 이번 빌드는 다소 신박한 메커니즘을 소개할까 합니다. 별다른 조작 없이 모든 스킬이 자동으로 나가게 되는 auto build입니다. 탐험리그 아이템인 올로스 플라스크를 이용하는 빌드로 해외 유튜브에서 컨셉을 보고 제 빌드에 적용시켰습니다. 초보자분들에게 다소 난해한 빌드이기 때문에 모든 것을 똑같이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일단 메커니즘 소개입니다. 수호라는 방어기제는 지난 시즌 나온 개똥같은 방어기제로 맞으면 바로 비활성화되는 의미 없는 방어기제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올로스 플라스크를 사용하는 동안 깨지지 않게 되는데요. 이 깨지지 않고 남은 수호는 항상 해당 수호만큼 적중 데미지를 무시합니다. 이것은 자해 메커니즘에 의한 자해 데미지도 해당되는데요. 따라서 이 수호로 자해로 들어오는 데미지를 막고 피격시시전 보조를 통해 발동하는 모든 주문을 한 번에 발동시키는 메커니즘입니다. 일단 물약을 무한 유지시키기 위한 준비물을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허리띠에 플라스크 소모량 감소와 플라스크 지속시간 이 티어 이상이 필요합니다. 따로 제작 방법은 없고 카오스를 굴려서 뽑았습니다. 여기에 플라스크 지속시간 군주월에서 금식과 응축된 완벽이 들어간 다섯 개 이상 군주월을 추천드립니다. 다섯 개 다섯 개나 여섯 개 네 개 이렇게 플라스크 지속시간을 사십 퍼센트 이상 챙기셔야 합니다. 플라스크를 힐로 퀄리티로 이십팔 퍼센트를 맞춰주시면 조금 더 여유가 생깁니다.
여기에 생존 비결이라는 jewel을 사용합니다. 생존 비결은 플라스크 효과를 감소시키는데 이것은 올로스 결의에 있는 수호량 감폭을 감소시켜 원래 칠십 퍼센트가 감폭되어야 할 수호가 오십육 퍼센트 감폭으로 완화됩니다. 자, 여기에 플라스크는 올로스와 수은 플라스크 이외에 모두 비우고 잔인한 속박, 군단 jewel, 발바라 아카라를 이용합니다. 배반자 왕노드로 인해 빈 플라스크 슬롯당 자동으로 충전됩니다. 에센스 추출까지 찍어 플라스크 숙련으로 특수 플라스크 자동 충전까지 찍습니다. 마지막으로 올로스 가변 수치를 사십에서 사십이 퍼센트까지 낮춰줍니다. 이제 플라스크 효과가 끝나면 재사용 인챈트를 작업대에서 달아서 마무리합니다. 이렇게 되면 은신처에 서 있어도 플라스크는 이제 무한히 작동합니다. 이렇게 우리는 영원히 깨지지 않는 수호를 얻게 되었습니다. 그럼 이제 어떻게 스킬을 자동으로 시전할 건지 알아보겠습니다. 피격시 시전 보조는 받은 데미지의 누적량에 도달했을 때 시전됩니다. 따라서 자동으로 시전하려면 지속적으로 자해 데미지를 입어야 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자해 데미지를 입는 방법으로 두 가지를 채용합니다. 첫 번째는 해골 지속시간을 낮춰 자동으로 사망하게 해 마음에 묶인 고리로 데미지를 받을 수 있습니다. 소환된 해골은 총 세 마리이기 때문에 물리기폭제를 바른 반지로 얻는 백댐은 천이백이십육의 데미지가 들어옵니다. 여기에 금단의 의식이 생명력의 사십 퍼센트를 데미지로 받게 되니 총 생명력이 삼천사백일 때 카오스 저항 영 퍼센트 기준으로 천삼백육십의 데미지를 입습니다. 이렇게 매번 쿨 타임마다 입는 데미지는 총 이천육백이십의 데미지를 입습니다. 피격시 시전 보조는 누적 데미지를 기반으로 발생하기 때문에 두 번의 자해 메커니즘 발동 이후 상이한 피격시 시전 보조의 피해량인 이천육백십칠을 넘겨 무한동력으로 모든 피격시 시전 보조가 발동합니다. 체력 삼천사백 이상, 카오스 저항 마이너스 이십에서 영 퍼센트 근처, 방어력 영, 수호량 천사백 이상을 이렇게 맞추시면 되겠습니다. 자세한 세팅 팁이나 주의사항은 글로 남겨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설명을 이어가겠습니다. 이렇게 입는 모든 데미지는 일 회 피격이 수호량보다 낮기 때문에 모두 무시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올로스 플라스크로 무시를 했다고 해서 데미지를 안 입은 상태가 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영 점 이삼 초당 이천육백이십의 데미지를 주입된 육체 노드로 인해 총 삼십 퍼센트를 사 초에 걸쳐 회생시키겠습니다. 사 초 동안 받은 데미지는 사만 삼백칠이고 이의 삼십 퍼센트 즉 만 이천구십이가 사 초에 걸쳐 회복됩니다. 초당 삼천이십삼의 생명력 재생으로 정의의 화염을 켜고도 상회하는 회복력을 갖추게 됩니다. 마나 또한 회생 노드를 찍어주셔야 합니다. 반지에서 접두어에 비집중 마나 감소나 마나 회생, 그리고 노드에서 마나 회생과 회생 mastery를 찍어주시면 됩니다. 마나량이 충분하다면 모든 피격시 시전 보조가 정상적으로 작동합니다. 자, 이제 데미지를 나오게 해야 하는데 지난 지진떡 빌드에서 채용했던 통솔력 가치의 메커니즘을 사용하겠습니다.
총sol력 가치는 높은 능력치 두 개를 동일하게 맞추시면 세 가지 융합을 얻게 되는데 이는 이 빌드에 모두 유효 옵션입니다. 허약으로 적에게 주는 베이스 치명타 확률 십오 퍼센트 증가, 그을림으로 적의 원소 저항 삼십 퍼센트 감소, 활력 감소로 적이 주는 피해 이십 퍼센트 감소가 적용되는데 이 빌드에서 방어력 따위로 내가 받는 피해가 감소되면 피격시 시전 보조가 잘 작동하지 않기 때문에 적이 주는 피해를 감소시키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자본을 덜 투자해 데미지가 부족하다면 비피해 상태 이상 효과 증가 노드로 쉽게 max치를 찍을 수 있습니다. 고자본 세팅에서는 딜이 충분해 모든 상태 이상이 max치까지 쉽게 걸립니다. 자, 메커니즘이 굉장히 길었기 때문에 간단하게 핵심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수호량을 최대한 높입니다. 두 번째로 올로스 플라스크를 무한 유지로 이 수호를 깨지지 않는 상태로 만듭니다. 세 번째로 해골과 금단의 의식으로 자해 데미지를 수호로 상쇄시킵니다. 마지막으로 메인 스킬에 연결된 피격시 시전 보조가 발동됩니다. 자세한 세팅은 피오비를 꼭 참고해주시고 장비별 핵심만 설명드리겠습니다. 플레막 지팡이입니다. 접두 한 개, 전미 두 개인 것을 장막 해제시켜 완성합니다. 접두에는 주문 피해, 빅하우스 피해, 그리고 전미에는 두 배 데미지와 주변적 치명타 피해 배율입니다. 타협을 본다면 화염 피해 퍼센트, 전미에서는 주변의 치명타 피해 대신 집중 시 두 배 데미지가 있겠습니다. 무기에는 상이한 피격시 시전 보조를 이십 레벨을 사용합니다. 갑옷은 충신의 가죽이나 군주의 가죽을 사용하셔야 합니다. 일반 방어력 옵션이 매우 중요하며 충신의 경우 이십 렙 상이한 피격시 시전 보조, 군주의 가죽의 경우 십구 렙 상이한 피격시 시전 보조를 맞춰주셔야 합니다. 갑옷에 장착된 젬 레벨이 달려있기 때문에 절대로 이것보다 높아서는 안됩니다. 받아야 하는 데미지가 높아지게 되면 한 틱이 밀려 다소 느리게 시전됩니다. 군주의 가죽은 타락젬만 적용 가능이기 때문에 십구 레벨에서 이십 레벨로 절대 못 올라가게 주의하셔야 합니다. 군주의 가죽 유효 옵션은 강철의 의지와 변화없는 자세가 있고 찍어서는 안되는 옵션은 절대로 안됩니다. 예를 들면 혈마법, 자만의 정점이나 완벽한 고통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뚜껑은 수호량이 높으면 되고 유효 인챈트로는 정화의 불길로 생성된 신성한 지대에 적이 받는 피해, 신념의파도 데미지, 암살자의 징표 효과 증가, 정의의 화염 시 주문 피해 증가 등이 있습니다. 유효 옵션이 많으니 인챈트를 노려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총솔력의 가치는 최대 저항이 모두 양수인 것이 좋습니다. 성유 인챈트는 사냥감 징표 찍기입니다. 마음에 묶인 고리는 꼭 물리피해 기폭제를 발라서 받은 물리피해를 높여야 합니다. 장갑과 신발에서는 최대한 수호량을 땡겨주시고 조밀한 화석으로 쉽게 제작 가능합니다. 저는 신발에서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를 챙겼는데 작업대로 허리띠에 달아 사용하셔도 됩니다. 신발 인챈트로는 기절의 피가 좋습니다. 명계의 조임새에는 플라스크 지속시간과 플라스크 충전 소모량 감소를 챙기셔야 합니다. 플라스크 지속시간은 이 티어 이상을 꼭 띄워 사용합니다. 마지막으로 젬 연결을 꼭 확인해 주셔야 하니 체크하겠습니다. 무기에 상이한 피격시 시전 보조 이십 레벨, 갑옷 충신의 가죽의 경우 상이한 피격시 시전 보조 이십 레벨, 군주의 가죽의 경우 십구 레벨, 장갑, 금단의 의식 일 레벨, 일반 피격시시전 보조 일 레벨, 신발 기묘한 암살자의 징표 이십 레벨, 일반 피격시시전 보조 이십 레벨, 정의의 화염은 피격시시전 보조와 연결을 끊습니다. 뚜껑 피격시시전 보조 오 레벨, 기묘한 해골 소환 십일 레벨, 기묘한 소환수 속도 보조 이십 퀄리티, 지속시간 감소 보조 일 레벨, 퀄리티나 신발에서 재사용 대기 시간 구 퍼센트 이상을 챙기셨다면 지속시간 감소 보조 일 레벨 육 퀄리티를 만들어주세요. 트리거 레이트가 변해 조금 더 감소시켜야 합니다. 플라스크는 힐로 퀄리티를 올려주시면 더 좋고 충전은 사십에서 사십일 퍼센트를 맞춰주셔야 합니다. 수은 플라스크에는 효과 증가와 감전 면역을 달아줍니다. 플라스크가 끝나면 재사용은 작업대에서 인챈트합니다. 다음은 jewel 세팅 및 전직 노드 설명입니다. 잔인한 속박 발바라 아카라를 이용합니다. 배반자 노드로 빈 플라스크 충전당 플라스크 회복을 얻을 수 있습니다. 먼지처럼 사라져라 jewel은 전체에서 지속시간이 이 퍼센트 빠져야 합니다. 대형 군jewel은 부식성 원소, 도리안의 교훈, 분광심장, 삼호흡을 이용합니다. 부식성 원소로 번개 노출도 시킬 수 있어 전도성격발 데미지가 강해집니다. 전직 노드는 이렇습니다. 저자본 버전과 고자본 버전 노드 구성과 템 세팅이 다르니 피오비로 확인 부탁드립니다. 도적 퀘스트는 all kill입니다. 저항이 부족하다면 알리라를 살리셔도 됩니다. 판테온은 염소환과 유구를 사용 중입니다. 돌지 못하는 맵으로는 플라스크 충전량 감소, 재생 불가 및 재생 감소, 물리피해 반사입니다. 수호가 모든 피해를 막아주진 않기 때문에 강한 한방기는 피하셔야 합니다. 이상으로 스테로이드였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으로 응원해주세요.
Welcome! Time has no meaning here. Your pain will be endless.
One of my captors felt no emotion. He did not hesitate to inflict pain. They will abandon you when they learn the truth.
How exciting. Don't duplicate the death.